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페라리 코리아에서 세일즈를 총괄하고 있는 이상욱 매니저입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저희 행사를 위하여 이곳 워커힐까지 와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저는 오늘 이탈리아 남부 눈부신 해안에 위치한 코스티에라의 에너지, 바다의 힘, 그리고 삶에 대한 사랑에서 영감을 받은 이 페라리의 새로운 모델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아말피는 코스티에라라는 곳의 중심이 되는 도시인데요. 이 코스티에라는 유서 깊은 heritage와 우아함, 그리고 라 누오바 돌체 비타라는 정신이 살아 숨쉬는 이탈리아 남부의 가장 아름다운 도시 중 하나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이곳에서 여름을 만끽하고 삶을 즐기며 또 이런 차를 타고 달리는 그런 꿈의 장소입니다. 스포티함과 우아함, 그리고 삶의 즐거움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이 차가 바로 그 꿈과 같은 장소에 대한 존경과 애정을 담은 결과물이기 때문에 저희 페라리는 이 차량을 아말피로 이름 짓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행사는 사실 몇 년 전부터 이어져 온 진화의 여정에서 새로운 막을 여는 그 순간을 기념하기 위한 장소입니다. 그 시작은 바로 라 누오바 돌체 비타, 즉 새로운 달콤한 인생이라는 페라리의 비전이었는데요. 시대를 초월하는 디자인 속에 녹아든 절제된 럭셔리, 바로 페라리 로마를 통해 구현되었던 그 가치입니다. 나아가 저희는 로마 스파이더를 선보이면서 여기에 open-top driving이 선사하는 짜릿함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저희는 이 여정의 정점에 섰습니다. 유려한 라인과 압도적인 성능으로 그곳의 정수를 완벽하게 담아낸 바로 이 차와 함께 말이죠.
오늘 저희가 선보이는 이 페라리는 스포티한 페라리 라이프스타일의 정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 바로 이 차가 가지는 두 개의 영혼, 즉 압도적인 성능과 순수한 운전의 즐거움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렸다는 것입니다. 페라리 아말피는 이 두 개의 영혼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결과물입니다. 한편에는 페라리 고유의 디엔에이인 압도적인 성능이, 또 다른 한편에는 삶의 기쁨이자 driving 경험이 선사하는 그 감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는 이 차를 개발하는 과정에서 크게 두 가지에 집중하였는데요. 바로 첫 번째는 가장 진보된 페라리 파일럿 차량들의 혁신적인 기술들을 이 차량에 접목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driving 경험을 더욱 극대화하기 위하여 저희 고객분들의 피드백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저희는 실내 공간을 쾌적하게 만들었고, 중앙 디스플레이는 새롭게 디자인하였으며, 그리고 steering wheel에는 물리적인 버튼을 다시 적용하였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페라리 아말피는 바로 이 두 개의 영혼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driving skill은 물론이고 더욱 직관적인 차량과의 교감, 또 편안함과 다재다능함을 갖추게 되었고, 원하면 언제든 자유롭게 떠나실 수 있는 그런 여유 있는 분들을 위한 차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진정한 의미의 스포츠카 드라이버들을 위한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테크놀로지는 이 차의 핵심입니다. 눈에 보이는 혹은 보이지 않는 수많은 기술들이 믿을 수 없을 만큼 짜릿한 driving의 즐거움을 만들어냅니다. 더욱 정교하게 다듬어진 브이에잇 터보 엔진은 페라리다운 성능과 일상에서의 편의성을 완벽하게 아우릅니다. 새로운 터보차저의 calibration을 통해 폭발적인 육백사십 마력과 삼 점 삼 초의 제로백을 달성하였으며, 팔 단 dual clutch 변속기와 마네티노 세팅 역시 정교하게 다듬어졌습니다. 그 결과 아말피는 출력 대 중량비에 있어 동급 최고 수준을 자랑하는, 자랑하는 차량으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강력한 powertrain을 제어하기 위하여 저희는 완전히 새로운 공기역학 솔루션 역시 개발하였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특징은 차량 후면에 위치한 active rear wing입니다.
이 active rear wing은 크게 세 가지 모드를 가지고 있는데요. 차량의 전자장비에 의해 자동으로 제어가 되어 시속 구십 킬로미터까지는 low drag 모드로, 그리고 시속 구십 킬로미터에서 시속 삼백 킬로미터까지는 두 가지 모드로 작동이 됩니다. 특히 high downforce 모드에서는 시속 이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추가적으로 백십 킬로그램의 중량을 추가 하중을 발생시켜서 자동차 후미에 더 안정감을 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말피에 적용된 brake by wire 시스템은 에이비에스 이보 시스템과 함께 한층 더 예리하고 응답성 높은 제동 성능을 구현하였습니다. 그 결과 시속 백 킬로미터에서 제동거리는 약 삼십 미터로, 그리고 시백, 시속 이백 킬로미터에서의 제동거리는 이전보다 십 미터 더 단축되었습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브레이크 페달에서 전해지는 감각은 한층 더 개선되었고, 차량은 어떤 순간에도 운전자의 완벽한 통제 아래 있게 됩니다. 이 부분이 바로 삶을 즐기고 얼굴을 미소 짓게 만드는 진정한 driving의 짜릿함 중 하나일 것입니다. 지금부터는 아말피의 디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심플함으로 완성된 모던한 디자인. 이것을 자동차 디자인의 영역으로 가져와서 이야기를 하면 심플함을 통해 아름다움을 구현하고 그 심플함으로 복잡한 문제의 해답을 찾아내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페라리 아말피입니다. 외관은 두 개의 볼륨이 융합되도록 구성되었으며 그 표면이 교차하는 곳에서 라인이 형성됩니다. 측면 프로필은 기하학적인 볼륨들이 서로 맞물리면서 극도록 순수한 실루엣을 유지하는 웨지 스타일로 표현이 됩니다. 정면에서 보이는 하나의 거대한 덩어리에서 빚어낸 듯한 monolithic 컨셉은 front grille을 제거함으로써 한층 더 극대화됩니다. 그 결과 더욱 정제되고 조각처럼 빚어낸 듯한 볼륨감이 탄생하였습니다. 이 순수한 볼륨감은 내부의 첨단 기술 요소들을 품고 있으며 헤드라이트와 자연스럽게 통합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량 전면부를 감싸며 떠있는 듯한 floating wing 효과를 연출하기도 하죠. 차체의 동일한 색상의, 차체와 동일한 색상의 밴드는 주요 기능적 요소들을 시각적으로 감추면서 자동차가 마치 사람의 얼굴처럼 보이는 의인화된 디자인을 저희는 의도적으로 배제하였습니다. 라이팅과 같은 광학 장치들은 기능적인 절개선과 완벽하게 통합되어 차체와 순수한 조형미를 보존하는 동시에 채워진 공간과 비워진 공간이 서로 우아한 대비를 이루도록 합니다.
후면부 역시 전면부와 동일한 디자인 원칙을 따릅니다. 차체를 부드럽게 감싸며 흐르는 깔끔한 라인이 전체적인 입체감을 빚어내고 차체를 가로지르는 수평 엣지가 전면부까지 이어집니다. 테일라이트는 차체의 순수한 조형미를 해치지 않도록 정교한 그래픽 라인 안에 감춰져 있습니다. 전면부의 디자인과 마찬가지로 hidden active wing 역시 후면부에 완벽하게 통합되어 있으며 오직 필요한 순간에만 그 모습을 드러냅니다. 실내 디자인 역시 순수함과 본질에 집중하는 컨셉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듀얼 콕핏 구조로 순수함을 표현하고 차 안에서의 모든 경험을 특별하게 만들고자 했기 때문에 운전자와 동승자를 위한 독립적인 공간을 명확하게 구분하면서도 중앙의 스크린을 통해 두 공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도록 하였습니다. 눈은 도로에, 손은 스티어링 휠에, 이것은 페라리의 변치 않는 철학입니다. 이러한 철학에 따라 고객들의 구체적인 요청들을 반영하여 주요 컨트롤들이 다시 물리 버튼으로 돌아왔습니다. 즉각적이고 직각적인 촉각 피드백을 여러분들께 제공하기 위해서죠. 그 대표적인 예가 다시, 다시 돌아온 상징적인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그 버튼을 누르는 순간 엔진을 깨우는 그 짜릿한 교감에 미소 짓게 될 것입니다. 운전자와 동승자 사이에는 새로운 가로형 중앙 스크린을 배치했습니다. 동승자와 소통하면서도 운전자는 오직 전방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한층 더 개선되었으며 인터페이스 역시 이전보다 더 단순하고 빠르게 작동합니다. 네, 이제 이 기나긴 여정이 마침내 어떤 모습으로 구현되었는지 여러분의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시간입니다. 코스티에라의 레이서를 공개합니다. 새로운 페라리 아말피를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차량 자유 관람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 분간은 무대 밖에서.